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미디블 투 토탈워 스페인으로 유럽 정복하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루 좀 건너뛰었죠? 예, 하루 좀 건너뛰었고, 어, 드디어 오늘 거의 메인, 오늘 거의 끝날 것 같아요. 메인 quest는 오늘 끝날 것 같죠? 지난번에 근데 어디까지 했지, 나?
Name thy enemy, Lord. Let me strike, my lord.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 그러면 여러분, 아, 맞다.
An honor.
일단 여기랑 동맹 맺었나?
Your orders? Noble lord.
어?
Yes, my lord.
아, 여기 있구나.
Where to, sir? Yes, my lord. Your orders? Yes, my lord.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Your orders, noble one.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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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네. 코르도바 정도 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Your orders, noble one. We shall continue at first light.
아, 코르도바 정도는 좀 가 있어야 될 것 같고.
Yes?
<laughs> 내가 느끼, 내가 딱 생각하기에 딱 이거 같더라. 사십사만 원씩 있네. 오우, 야.
Ready to trade.
여기 말고, 아, 여기였구나. 상점. 상점이래. 상인, 상인. 뭐죠?
Your Majesty.
아,
Yes!
제가, 저희가 그럼 지금 어디 어디랑 전쟁 중인가요? 투르크를 제외하고 파문당하진 않았지? 삼십오 턴 남았고, 그러면 한 마지막 두 턴 남았을 때 그 갈고 와야겠다. 요거
Yes.
아닌가? 아, 고민이네. 아프리카 애들이랑 싸우질 않았어가지고. 근데 우리 해군력이 좀 좋아서 여기 좀 서 있으라 그래야겠다. 아. 쟤네 유지비가 괜찮아서. 아, 보통 세율로 해서 인구 절감했구나 내가. 그래, 그러자 그러면. 새끼들 돈 달라고 졸라 징징대는구만. 어? 죽었어 여기?
Ready to trade.
아, 두, 두 명 다 죽었어? 하나, 둘, 셋. 어, 여기 노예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네 명, 네 명 갈게요.
또 괜찮은 뭐가 없나? 특, 특, 특산품이라 해야 되나? 없나요? 가까이 가봐야 뜨는 건가?
Yes, my lord. Yes, my lord.
직물.
Yes.
얘 뭐지? 다이아몬드? 뭘라나? 여기 왜 떠있지?
Do you ex- Your money is always good with us, sire.
아,
Moving in unseen, my lord.
일로 갈게요. 그럼 일단 턴 돌리고 생각할게요. 턴을 돌리고 생각하자. 신성로마 제국 나한테 휴전 맺으러 오자는 거 아니겠지? 그럼 개웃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왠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솔직히. 푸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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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슉. 아!
Ah!
가자. 다이다이 깨자. 다이다이 깨자. 일로와.
God will deliver us to victory!
아, 우리 한번 해볼까? 아, 살짝 포항 유니폼 입고 하는 거 조금 그렇긴 한데, 아, 뭐 어때? 그죠?
Units, await my orders. Units.
얘네 다 뭐지? 궁병대, 보병대, 보병기사대, 궁병대. 음, 공원 기사대가 좀 많구만. 내가 보기엔 우리가 이긴다 한 표 건다. 우리가 이겨요, 진짜로. 보세요. <laughs> 아, 개웃기네. 쟤는 어차피 못 쏴, 심지어. 쏘기 빡세요. 쟤네 진짜 절대 못 쏠걸? 어, 쏘기 빡세, 얘네. 노포 못 쏴, 얘네. 진짜로. 어떻게 쏠 건데? 예! 예! 좋아요. 아, 역시 기마대만 구성하는 것도 좋아, 진짜로. 기, 아, 정말 좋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바로 표창!
We are the enemy general He's dead!
호호.
We have sent the idiot to hell.
역시 우리 기사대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스페인의 기사대가 얼마나 위대한지 보이십니까, 여러분? 오우, 야, 좋아요. 야, 더 공격해야 돼. 뭐해? 더 싸워! 싸우란 말이야.
Praise the Almighty! Our all of Christendom will be all.
좋아. 다 처형할 겁니다. 어차피 장군 다 죽어서. 아, 좀, 아.
The day is ours, Lord.
아, 쟤네 살리지 말고 다 저기 할걸.
The enemy are beaten.
아, 어차피 살려가면 그건데 생각해보니까. 괜히 했네. 독일, 아, 잠깐만. 아, 맞다. 쟤네 러시아한테 쳐달라고 하고 싶다. 러시아가 저희 먹었거든요? 아, 러시아 지역을 덴마크가 먹었거든요? 응? 헝가리아 자꾸 깝치면 진짜 도시 밀어버리는 수가 있어, 진짜로. 응? 푸슉, 푸슉, 푸슉. 아! 성공했네. 헝가리아 니네 몽골이나 잘 막어. 우리랑 싸울라 하지 말고. 응? 어떻게 구석 땅 하나 먹고 교황령한테 선물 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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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티무르가 완전 저 비잔티움 제국, 저 터키 땅 먹는, 터키, 이제 뭐라 그러죠? 터키라고 안 부르고 뭐라 부른다 했는데 까먹었다. 아, 무고함이 드러나다. 국왕 로이.
Your orders, noble one. Of course, my lord. Make camp. Orders?
어디로 보냈지?
Move out.
음.
Command me.
얘네 다 해체시키자. 어, 해체시키자. 그게 맞아요. 데리고 있어봐야 쓸모가 없어. 데리고 있어봐야 쓸모가 없어. 들어가. 그리고
Yes, marching.
자, 그러면은 레온 도시부터 할 수 있는 것 좀 해볼게요. 어차피 여기 인구수 좀 줄여야 되고, 음, 마구간이랑 뭐 대포 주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여기 꽉 채웠네요 제가. <laughs> 어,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직 많이 남았군요. 병력을 뽑아서 진짜 우리 여기 들어가 볼까?
아즈텍 지역 장악할까? 그것도 나쁘지 않긴 해, 솔직히. 그죠? 아, 대포주조소는 좀 애매하고. 와, 나 다 찍어놨네 진짜 아예. 와, 나 이거 이틀 만에 하는 건데 철저하게 다 해놨네. 어, 야, 씨, 다 해놨네. 진짜 아예 다 해놨네요. 투우장, 그치, 투우장이랑 내가 주조소 빼고 다 한다 했으니까. 와, 뭐야. 야, 씨. 야, 진짜 다 해놨네요, 제가. 내가 소름 돋는데? 내가 해놓고? 아, 단총병대? 아, 맞다, 맞다. 아, 음, 필요하긴 하지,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렇게 해놓지 뭐. 음, 그렇고. 다 지어도 되겠다, 다. 트리폴리는 전방이니까 그냥 냅둘게요. 도시를 바꾸는 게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아, 역효과 날 것 같아. 야, 한 바퀴 다 도는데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려. 와, 뭐야 도대체. 와, 한 바퀴 다 돌았는데도 시간 진짜 오래 걸린다.
Your will.
지금 제가 그리고 거느리고 있는 병력들을 생각하면, 음흠. 아, 여기 쓸어 담, 담았구나 내가.
Where to, sire?
어, 여기 계세요? 어, 여기 계시고,
Without a trace.
그 다음에
Your orders, noble one.
차라리 프라하를 먹을까?
Yes, God will be with us, men. To battle!
빈. 빈 먹고 올라가는 방법도 괜찮지. 어차피 얘네 지금 둘, 아니 잠깐만, 나 우리 몽골이랑도 전쟁 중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아, 몽골도 쓸어 담고 싶다. 마음 같아선 진짜 와, 다 쓸어 담고 싶다. 너 뭐야 중간 사이에, 민병대 사이에 뭐야?
오케이, 좋아. 어, 오케이.
Orders. Yes, Lord. This is where we shall meet. Ah!
가시오.
The day is ours, Lord. The enemy are beaten.
좋아요.
This is a beautiful position to ambush from.
아, 참 이게 고민인 게 어차피 지금 전병력을 뽑아서 이제 서쪽, 제 기준 서쪽으로 보내는 것도 좋지만, 아, 동쪽도 탐방을 해야 돼. 이쪽.
Yes, my lord. Noble lord. Full sails. Your orders?
음, 탐방을 해야 된단 말이죠. 여기 또 노다지야.
Yes, my lord. Dropping.
어, 여기 이쪽 구역 탐방을 좀 해서 여기까지 다 뚫어놓고, 아, 그러니까 어차피 오게 되면 보니까 이렇게 오겠네.
Yes.
어차피 위로 못 오네. 어, 요렇게 가겠네. 여기 먼저 그러면은 새로운 병력을 여기다 상륙시켜서 여기 뚫자. 음, 여기 뚫고 그 다음에 어차피 새로운 그 병력 좀 안정시킨 다음에 일로 찾아오면 되잖아. 그죠? 그러면 너 리스본으로 가라.
Your orders, noble one. We shall continue at first light. I am willing, but not able, Lord.
리스본이 아니라, 아니, 리스본으로 가라.
We shall continue at first light.
아니다, 그라나다? 코르도바. 코르도바로 가자.
Make camp, men. We rest here.
음. 저 병력을, 새로운 병력을 뽑아서 그 다음에 니네 세 개니까 니네 코르도바 쪽으로 향해봐라.
Yes. Or march. Move out.
어, 니네 이렇게 새로운 병력 가고
A good day's march ends.
여기 다 모인 다음에 얘 호라시오 달고 말고봐.
Your orders, noble one.
어, 이 친구를 데리고 여기로 갈게요. 그리고 여기 점령한 거 토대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Sire, I simply cannot do this.
와, 꽉 차 있어.
As you wish.
와, 씨, 미쳤는데?
Without a trace, today's journey is over.
와, 여기는 병력 끌고 오려면 진짜 전병력 다 끌고 와야겠다. 여기는 일단 여기 먹고, 어, 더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저 기병대 친구들 데리고 올까? 얘? 얘네?
Your Majesty.
얘네 데리고 와서 쓸어 담아 볼까?
Onward.
아, 그리고 리스본에서 이 친구들, 그 다음에 코르도바에서도 이 친구들, 그라나다는 뭐 됐고, 여기가 여기죠. 그러면은 어차피 두 턴이지. 그럼 상인 이거 첫 번, 그 다음에 상인, 아, 상인 네, 첫 번.
왜냐면 일단 여기에 상인이 내려서 여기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야 돼. 여기 네 개네. 그럼 제가 지금 레온, 리스본, 코르도바, 그럼 사라고사에서도 하나씩 뽑자. 아, 상인이랑 여기 뽑고 가면 돼. 그 다음에 툴루즈, 툴루즈에 일단 뽑아주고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해주자. 보르도. 음흠. 좋아요. 짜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짜짜라짜짜짜짜짜짜 짜게 먹기. 너는 짜게 먹지. 나도 짜게 먹지. 우리 모두 다 같이 짜게 먹지. 좋아요. 뭐야 여기 또. 아, 여기. 아, 행복으로 인한 공공질서 향상. 이거 필요할까? 불결함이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주교자 성당 아니야? 인구수 줄여야 돼 진짜로? 저거 다 지어질 때까지 없앨 수 없지 뭐. 음. 아, 여기 줄여야겠다 이거. 아, 얘네 병력 다 이거 해야 되는데.
Yes. Orders. Move out. We continue tomorrow, my lord.
인스브루크 가서 다 저기 해야겠다. 재훈련 시켜야 돼요. 어. 병력 너무 저기야. 쓸데없는 병력들은 좀 해산시키고 차라리 얘네를 좀 늘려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성직자 다 뽑아줘야겠다. 성직자 다 뽑아줘야 돼. 성직자가 없어. 뭐야, 성직자가 없어 지금. 이러니까 어 뭐야 여긴 또. 그리고 스톡홀름에서 좀 저기 된 걸 근처로 여기 치라는 거잖아, 헬싱키. 그러면은 런던에서 어 뭐야 얘가 있었네.
Yes, my lord. Full sails.
요 병력들 가지고 예, 또 쓸어 담겠습니다. 노팅엄에서 새로 병력을 뽑아서 어, 쳐들어가자. 어차피 여기 성 없어요. 이쪽에 성이 없고 다 도시로 만들어놔서. 음, 좋습니다. 턴 넘길게요. 예루살렘에 병력 많은 거 봐. 어, 휴전하자고 하게? 근데 한 턴 정도는 받아들여도 되지 않을까? 아.
The Kaiser has sent me to deliver this message.
하! 하! 도질라고.
아, 싫으면 말어.
If that was a jest, this meeting was disappointing.
난 분명, 아니, 지들이 시비 털어놓고 나한테 사만 원, 사만 원 주세요가 맞아? 그것도, 어? 사만 원 여기서 니 집 개 이름이야? 그렇지 않아요, 솔직히? 난 아무것도 안 했어. 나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지들이 먼저 나한테 때려놓고 와서 사만 원 달래. 아, 차마 내가 방송에서 할 수 없는 얘기들을 더 막, 막 이 머릿속에 생각나게 하는 친구들이네. 참 서운해. 때릴라고? 때릴라고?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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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뒤에서 쳤는데 앞에서 저 칼로 막았어요? 신기해요? 얘네가 나올까? 근데 얘네만 쓸어 담아도 뭐 하면 되지 뭐.
Men, bring our people honor, glory, and most of...
I have brought you here to fight. I brought you here because you are hard.
Units, await my orders. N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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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Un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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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ts,
어? 대포? 아니, 대포 빼자. 대포 빼고 대포는 뒤로 밀게요. 왜냐하면 어차피 쟤네, 음, 여기 사이드에서 기마대로만 쓸어도
The enemy are bringing in reinforcements.
차라리 대포를 졸라 써야겠다. 이러고 기병대로 쓸어 담으면 됩니다, 여러분. 어.
It is unwise to praise the day before sunset, but our men are winning the battle and forging a worthy victory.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We are blessed.
가!
The enemy general is dead. We have sent the idiot to hell.
도망가지롱. 도망가 보시지. 잠깐만, 빨리 대포. 얘들아 잠깐만, 니네 나와봐.
The enemy, only half the enemy force remains.
얘들아 니네 흙는 거 아는데 빨리 좀 쟤네는, 쟤네는 컷하고 와. 컷하고 와야 돼. 아우, 좋아요. 쏴라 얘들아. 지금이 기회야. 쏴. 쏴야 돼. 쟤네 성에서 나와서 쏴야 돼. 새끼들아 쏴야 된다고. 쏴야 된다고 이 새끼야. 잠깐만 너 나와봐. 야 너 나 나와봐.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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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문 열어줘. 그치. 아주 좋은 자세야. 이렇게 옆에 있어. 이렇게 이렇게 옆에 있어. 딱 옆에서 보조해줘. 정말 잘하고 있어. 뭐야, 어디까지 쫓아가? 야 쟤네는 그냥 쫓겨, 쟤네 도망갔다. 어쩔 수 없어. 뭐 나머지는 어딨어? 그러면 니네 일로 와봐. 니네는 그렇지, 여기 이쪽으로 가. 호호! 호호! 벌써 박살나고 있죠? 에헤 에헤 에헤. 좋아요. 쏠 수 있는 만큼 다 쏴야 돼요. 쏠 수 있어. 다 쏴버려. 그 다음에 아 궁금하다. 설마 근위대야? 이 정도면 피할 만하지 않아요, 여러분? 솔직히? 와우.
It is unwise to praise the day before sunset, but our men are winning the battle and forging a worthy victory.
헤, 이거 그냥 이기지. 내가 그냥 이기지. 내가 어떻게 져 이걸.
Only half the enemy force remains. The enemy general flees like the coward he is. Press onward and break the spirit. The Lord above is kind.
와우!
We have captured the enemy's general.
야하!
That will teach the cowardly dog to run. Now he can rest at our leisure.
좋아요.
The enemy flees. All of Christendom will be...
좋아요. 끝났어요.
No, no!
갇혀요.
The day is ours, Lord.
내꺼!
The enemy are beaten.
그러게 누가 어?
Noble Lord, we have conquered.
가 아니라 폴란드 내가 먼저 쳤지? 생각해보니까. 아, 폴란드는 미안하다. 내가 침략, 침략한 거 맞다. 미안하다. 어. 미안한데 어쩔 수 없어. 어. 폴란드, 덴마크지, 덴마크. 그냥 폴란드 아니라 덴마크예요. 어. 덴마크네요. 아니, 교황령 니네들은 이단을 척, 척살해 차라리. 왜, 어? 누구? 왜? 왜? 이유가 뭔데?
Don't worry. Once I
쟤 잘못한 거 많잖아. 아,
name the heathen I must bring to trial.
그걸 못 살려?
This apostate will pay for forsaking God.
아, 같이 가야지.
Your Majesty.
어, 리스본으로 와.
Onward!
Your orders, noble one. Of course, my lord. It is an honor to lead.
Yes.
하...
Your orders?
여기서 나오나요? 아, 여기, 여기서 하나, 세, 세 번 다 보내면 되겠다.
Your orders, noble one.
다 보내면 되지 뭐.
Yes?
그죠? 음.
Yes, lord. We continue tomorrow, my lord.
그리고 프랑크푸르트 쉽게 먹었죠? 좋아요.
Your orders, noble one. Yes. With God's blessing and yours, we march to battle.
갈래? 저기?
A most honorable victory, my noble lord.
내가 보기엔 여기 먹고 천천히 프라 쪽을 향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God will be with us, men. To battle!